5월 7일 온라인 Q.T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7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6절 한 절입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큐티의 제목은요, 잡초, 매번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 자라납니다. 매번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 자라납니다. 입니다. 아사왕의 이야기는 마무리가 됐고 바로 그 뒤를 이어 여호사밧이라는 왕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호사밧이라는 왕도요, 굉장히 뛰어난 왕이었습니다. 다윗이 5점 만점에 5점이라면 앞에 나왔던 것 같이 아사왕과 여호사밧 왕은요, 4점 정도 되는 뛰어난 왕이지요. 오늘 여호사밧의 업적을 이야기하기보다는 6절 말씀을 읽으면서 들었던 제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여호사밧의 직전 왕은 누구입니까? 아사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사왕은 엄청난 개혁을 했던 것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부적으로 개혁을 했고요. 외부적으로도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 자신의 어머니께서 우상을 만들었고 우상을 숭배했다라는 이유로요, 왕후의 자리를 폐위시켜버리고 그다음 그 모든 우상을 없애버린 그 정도로 강력한 개혁을 아사왕 때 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아사왕이 마지막 가서는 삐딱선을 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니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하는데 꼼수를 생각해내고요, 다른 나라를 의지함으로 인해서 아사왕의 말미는 좋지 않게 끝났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됐지만 아사왕 다음으로 여호사밧 왕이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여호사밧 왕이 이제 개혁을 또 일으킵니다. 오늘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분명히 아사왕 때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개혁하지 않았습니까? 전전장이죠. 역대하 14장 2절 말씀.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3절입니다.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아멘. 아사왕이 죽고 나서 다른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아사 왕이 죽고 나서 바로 여호사밧 왕이 되었는데 여호사밧 왕이 동일한 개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아사 왕 때 분명하게 개혁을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다시 산당을 세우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어느 순간부터 다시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그곳에서 절하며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 저의 마음을 그렇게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우상, 죄, 이건 참 잡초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잡초를 뽑아본 적 있으십니까? 군대에서 참 제가 하기 싫었던 작업이 돌 줍는 작업이랑 잡초를 제거하는 작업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왜 싫어했냐면 주워도 주워도 다음날 되면 또 있고 뽑아도 뽑아도 잡초는 그대로 다음날 되면 무성하게 자라있는 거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전 대대 몇백 명이 함께 모여서 연병장에 모여서 이 잡초를 분명히 다 제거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가 되면 또 무성하게 자라있다라는 거죠. 아무리 아무리 매해 매해 잡초를 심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그리고 뽑는 사람들만 그렇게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내버려 두면 잡초는 더 크게 무성하게 자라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사왕이 개혁을 했지만 어느 곳에서 다시 스물스물 산당이 세워져 가고 아세라 목상이 세워져 갔습니다. 우리의 죄, 우리의 우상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그것을 위해 기도했고 그것을 뽑아내기 위해, 없애기 위해 우리가 간절하게 고군분투했지만, 그리고 심지어 어느 순간순간에는 그 유혹들을 이겨내고 승리하여서 아, 내가 이제 이것을 벗어났구나라고 생각도 했었을 때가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어느 순간 또 그 동일한 죄들이, 우상들이 내 마음속에서 자라나고 있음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죄와 우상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에 긍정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에요. 아사왕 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하게 했습니까? 14장 4절입니다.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아멘. 하나님을 찾도록 하게 하였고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왕인 여호사밧 때 많은 개혁을 하는데 이 부분을 동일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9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제가 잡초를 이야기했던 것 같이 사람은 참 신기하게도 좋지 않은 것은 끊어내도 끊어내도 다시 자라납니다. 그리고 좋은 것은 좋은 것이라 배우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가만히 있으면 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아사 때에 여호와의 율법을 배우고 행하게 하고 찾도록 하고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배우고 행하게 하는 것을 이어서 이어서 했다면 여호사밧 때 굳이 이거를 안 해도 됐을 텐데 어느 순간 멈췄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찾는 것을 멈추고 말씀을 행하는 것을 멈추고 가르치는 것을 멈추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사 왕의 개혁 이후 나쁜 왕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나쁜 왕이 나타나서 율법을 못 지키게 한 것도 아닙니다. 우상숭배를 해라라고 한 왕이 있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아사 왕이 죽고 좋은 왕 여호사밧이 대를 이었어도 시간이 잠시 흘렀을 뿐인데, 잠시 깨어있지 않았을 뿐인데 이스라엘 백성 주변에는 잡초와 같이 우상들이 다시 자라났고 잡초와 같이 좋은 것들을 하지 않는 멈춰버리는 게으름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과거에 좋지 않은 습관들, 바꾸려고 없애려고 했던 말투와 내 어두운 마음들 계속 잘 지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잡초와 같이 어느 순간 다시 자라났고 이미 무성하여져서 손을 못 대고 있는 건 아닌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누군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나도 모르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닌지, 말씀 읽는 것을, 기도하는 것을, 예배 나오는 것을 멈춰선 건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잡초와 같이 우리 마음 가운데 얼마나 좋지 않은 것들이 다시 자라나고 있습니까? 분명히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뜯어내고 잘라내려고 했지만 잠시 기도를 멈추고 잠시 열정을 멈췄을 때에 그것들이 내 마음속에서 얼마나 많이 자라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이 잡초와 같이 내 안에서 계속 계속 자라나는 이 어두움들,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가 그 잡초를 제거하는 작업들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것 해야 하는 것을 멈추지 말게 하시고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